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유튜버 꼬꼬마입니다. 오늘은 대충 0.14.0이 이번에 베타빌드 2가 됐잖아요. 근데 여기 위에 게 안 바뀌었어요, 이상하게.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, 그런데 저는 업데이트 안 했어요. 귀찮아요. 솔직히 업데이트 나중에 정식판 나오면 한꺼번에 하려고요. 그게 더 편하잖아요. 일단은 오늘은 일단 제가 그 동영상을 다 지웠어요. 처음부터 다시 하려고 그러거든요. 일단 시작할게요. 일단 서바이벌 자, 해봅시다. 이득 받네요, 이번에. 제가 이번에 스킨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는 적이에요. 스킨을 한번 만들어서, 아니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스킨을 잘 만드신다 그러시면 스킨을 좀 만들어 주시면 고맙겠네요. 제가 스킨도 못 만들다 보니까 보세요. 진짜 못 만들죠. 스킨을 제가 진짜 못 만들어요. 그래서 지금 부탁드리는 겁니다. 일단은 서바이벌에 계속 즐기도록 합시다. 그리고 이 노래는 브금저장소에서 다운받았고요. 출처는 그거 설명란에다가 적어놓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계약을 하면 또, 한 몇 주 쉬게 될 거예요. 되기네요. 아마 몇 주 쉬게 될 거거든요. 그러면 제가 사정상 못 올리기 때문에 영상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플 같은 거 다시는 분이 좀 있으신데 달지 마세요. 그런 거 다시면 안 됩니다. 욕먹어요, 욕먹어. 자, 일단은 나무를 만들고 막대기 2개, 막대기 8개와 작업대를 만드십니다. 그 다음은 자, 여기에서 곡괭이를 만들어줍니다. 도끼는 돌도끼 있으면 돼요.
그리고 슬라임 블럭 있잖아요. 푸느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슬라임 블럭이 웅크리기 하면서 내려가면 해야 되죠? 그 낙뎀을 받아요. 근데 뭐 그렇다네요. 어쨌든 푸느님이 가능하시면 푸느님과 한번 같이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. 푸느님만 가능하신다면 전 푸느님과 같이 해볼 생각이 있어요. 근데 푸느님이 안 된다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제가 아니에요? 그리고 고멤은 구했는데 부지런하지가 않아요. 되도록이면 컴 있는 분이 좋습니다. 그냥 스카이프 같은 거 할 때 폰으로 하면 다른 앱을 들어 계속 튕겨요, 그 앱이. 그래서 제가 컴 있는 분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뭐 컴퓨터가 있으면 좋다는 뜻이에요, 그냥. 그리고 또 카톡으로 만약에 보이스톡을 한다고 해도 녹화가 안 돼요, 그러면. 동굴이다. 잠시만. 말하다가 갑자기 동굴에 찾았어. 못 잡으러. 다 만들어. 좀 더 만들자. 자, 그리고 계속 방크를 해보자. 난이도가 쉬움이네요. 좀비 나오겠다. 오케이. 나 좀비 나오는 거 진짜 싫은데. 아, 좀비 진짜 싫은데. 좀 평화로운 오겠습니다. 10초 보니까. 석탄 여기 마침 더 있네요. 나중에 되면 제가 한 구독 만약에 100명이 넘는다. 그러면 모르겠네요. 일단 그건 그때 가서 정하고.
반복돼 있나? 잠시만요. 아, 반복돼 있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다시 마크로 let's go. 석탄이 많네요. 그런데 푸누님이 서버를 열 줄 아시겠죠? 서버를 못 열으시면 저도 서버를 아직 못 열기 때문에 가능하지 뭐 그거는 나중에 가서 생각하고 일단은 야생부터 7분째네요 영상이. 자, 오늘 과연 1시간 달성할 수 있는지 영상 오, 과연 궁금해지나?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1시간 영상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는 혹시 좋은 필이 좀 뭘까요? 나왔네. 익스트림인가? 여기가 그 말로 만들었던 익스트림인가요? 참 특이한 지형이네요. 뭐야? 왜 이렇게 짧아 동굴이? 작아 이거 동굴이 왜 이렇게? 아, 그러고 보니까 슬라임 블럭만 있으면 낙법을 할 수 있어 이제. 쓸낙법이라고 있거든요. 그 낙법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낙법이 은근 좋죠? 이게? 횃불 재사용을 합니다. Oh my god. 토치 좀 만들어야 되겠죠?
철은 언제 나오는 걸까요? 아까 철인 것 같은 필인데? 아니었네요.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걸까요? 오씨. 뭐죠? 아. 어쩌다가 보니까 나와버렸네요. 일단 철을 못 캐고 끝났네요. 뭐 좀 더 있지만 이번 목표는 뭘로 해볼까요? 아닙니다. 그냥 댓글로 한번 무슨 목표를 할지 적어주십시오. 그럼 구독해주세요.